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이십오 주차 수요일 자기 찾기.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어제는 자기 부인, 즉 자기 중심성을 버리는 것을 말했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자기를 버렸을 때 오히려 얻게 되는 것에 대해 묵상합니다. 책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본문이 순교를 포함한다고 할 수는 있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그보다 훨씬 더 폭넓은 적용을 염두에 두셨다는 것을 안다. 그렇습니다. 목숨을 잃고 얻는 것에 관한 이 말씀은 단순히 순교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목숨으로 번역된 단어인 프시케는 목숨, 생명이라는 뜻도 있지만 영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단어를 전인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영혼과 육신을 모두 포함하는 우리의 전인격 말입니다. 다시 말해 이 말씀은 자기 부인의 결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는 자기를 버리는 것에 관해 이야기했다면 오늘은 자기를 버렸더니 일어나는 결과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구원입니다. 자기를 버렸는데 오히려 자기를 얻습니다. 책은 오늘 묵상 본문을 풀어서 말하면 이렇다고 말합니다. 너희가 자기를 내려놓지 못하고 스스로에게 집착하면서 너희 힘으로 살아보겠다고 하면 자기를 잃고 말 것이다. 그것은 생명의 길이 아니라 죽음의 길이다. 그러나 기꺼이 자기를 버리고 사랑 가운데 복음에 순종함으로 완전한 포기 상태로 자기를 드리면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나 자기를 찾게 될 것이다. 마치 이순신 장군의 필사즉생 필생즉사 그런 이야기 같기도 한데요. 저는 여기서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자기를 찾게 될 것이다 는 말에 밑줄을 긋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고 하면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 같죠. 하지만 오히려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은 그때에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게 어떤 건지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건 말로 이야기한다고 될 건 아니고 직접 해보셔야 알게 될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살아나는 이 경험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할 때 정말 세상이 알 수 없는 그 평안과 위로와 기쁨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